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에코 좀 죽여주세요. 에코 좀 죽여주세요. 에코 좀 죽여주시고, 하이 올려주시고, 네.
네.
에코 좀 죽여주세요. 에코. 제 목소리가 너무 아름다운 목소리가 잘 안 들릴 수 있습니다. 에코 좀 죽여주세요.
네.
네.
아, 네, 네, 됐네요.
예, 됐네요. 예.
네. 우선, 네. 두 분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네. 저희가 네. 이게, 잠시만요.
저희 목소리 들리시죠?
네.
예, 저희가 공약으로 했었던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통과율이 투표율이 70% 넘으면 결혼식 축가 73을 하겠다는 거 혹시 알고 계십니까? 예, 그 첫 번째 커플이 당첨이 되었어요. 예, 그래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부터 시작인데, 예, 그래서 경북 영주까지 왔습니다, 여러분들.
네.
네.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두 분의 결혼식 정말 축하드리고 싶은데 저희 노래가 다 사회를 비판하거나,
예, 이별 노래거나.
네, 이별 노래거나, 네, 손을 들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될 노래들이에요. 근데 오늘 즐거운 날이니까, 행복한 날이니까 모두 손을 들고 같이 <laughs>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겠죠? 네, 그러면 네네네.
예, 가사에 연연하지 마시고요. 예.
그럼 저희 스타일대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네, 저희 소개할게요. 우리가 바로
용감한 녀석들!
네, 네, 음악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네.
예!
자, 불러주세요.
예!
용감한 녀석들!
자, 음악 크게! 자, 우리 목소리 안 들리게. 오케이!
손목이 다 같이!
예! 한숨 대신 아성로, 걱정 대신 열정로, 포기 대신 죽기 살려. 우리가 바로 용감한 녀석들!
우리 용감함을 보여주시.
예!
여자친구 쇼핑할 때 6시간 기다려.
네가 가족 아니면 입 다물고 기다려.
화장실에 가면 가만두고 기다려.
뚝배기 네 몸값보다 비싸.
불쌍히 먹지 말고 기다려.
네가 먹을 수 있는 건 무한대 불빵.
화장하는 동안 2시간을 기다려.
이쁘다고 안 하면 넌 죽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남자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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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그렇지.
매달리는 남자친구에게 말을 기다려. 왔으니까 네 돈이 내 돈이 내 돈도 내 돈이야. 남자친구 군대 가면 2년 동안 기다려. 딴 남자 만나면 말투 바쁜 건 어때?
예, 좋다.
이게 여자들의
자, 다같이 기다려, 기다려, 다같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준비됐어. 가자. 한숨 대신 걱정 대신 포기 대신 죽기 살고.
한 번 더.
한숨 대신 걱정 대신 포기 대신 죽기 살고. 알았어. 우리의 두 번째 축가. 예.
좋아하는 식스팩을 준비해.
식스팩이 있어도 못생기면 꽝.
밤새워 떠내려간 손편지를 준비해.
차라리 편지 못하네 상품권을 넣어라.
여자친구 감동시킬 멋진 노래 준비해.
인정의 고해 제발 그만 불러.
그녀와의 1박 2일 여행을 준비해.
선반장들에게 개수작 부리지 마. 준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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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해. 남자들 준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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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해. 불러.
레스토랑에서 카드를 준비해. 정리해야 되니까 화장실 다녀올게. 우리 둘이 소풍 갈 때 김밥을 준비해. 천국에서 사왔다. 한 줄에 1,300원 먹으면 다 똑같아.
준비해 준비해. 예, 아버지 좋은 날입니다. 주세요. 아버지 좋은 날이에요. 자, 일어나지. 아이, 지금 아버지, 자, 아버지 일어나세요. 제 챙기세요. 걱정 대신 결정, 예, 포기 대신. 아버지 어서. 아, 어서 아버지. 한숨 대신 걱정 대신 열정으로 포기 대신 죽기 살고. 아유, 아버지. 아유, 예, 아버지도 신나게. 예.
나대로 그런데
기다려도 안 되는 세상이야. 이게 바로 우리 사는 세상이야. 예, 예, 예. 이게 바로 우리 사는 세상이야. 예, 예, 예. 와우, 예. 1, 2, 3, 한숨 대신 함성으로, 걱정 대신 열정으로, 포기 대신 죽기 살고. 한숨 대신 다시 걱정 대신 열정으로, 포기 대신 죽기 살고. 예, 우리가 바로 기억하는 녀석.
아버님 감사합니다.
아, 어머니 감사합니다. 예.
두 분 행복하세요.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네, 그리고.